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평생을 함께 살아온 노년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했고 평생을 함께하리라 믿었지만 어느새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된 부부. 이제 남편이 집에 있는 시간이 손에 꼽힐 정도고 아내는 외로움 끝에 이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 사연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 남편은 일흔두 살입니다. 우린 사십육 년간 함께 살아왔어요. 결혼하고 자식들 키우느라 바쁜 삶을 살았지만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아이들이 다 자라고 각자 가정을 꾸리면서 집에는 우리 둘뿐이었어요. 이제 좀 남편이랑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남편은 집에 거의 없었어요. 하루 종일 밖에서 시간을 보내고 늦은 밤이 돼서야 돌아왔죠. 나 친구들 만나고 올게. 동네 모임이 있어서 나가봐야 해. 골프 치고 올게. 처음엔 그럴 수도 있지 싶었어요. 하지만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이었습니다. 결혼 사십육 년 동안 남편은 어디에 있었지? 확실한 것은 그동안 내 옆에는 없었습니다. 나는 점점 혼자가 되어갔어요. 남편은 사람을 좋아했어요. 친구들이 많았고 밖에서 모임을 만들어 활동하는 걸 좋아했어요. 하루는 등산, 하루는 바둑, 또 하루는 동창 모임, 그리고 또 낚시. 그런데 문제는 저랑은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도 같이 산책이나 갈까? 아휴, 난 바빠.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오늘 저녁엔 같이 영화라도 볼까? 오늘 저녁 나 모임 있는데 늦게 올 거야. 나중에 보자. 이런 대화가 반복됐어요. 결국 저는 혼자 밥을 차려 먹고 혼자 티비를 보고 혼자 잠을 잤어요. 사십육 년 동안 남편은 즐겁지만 나는 집안 일만 하고 슬프고 외로웠습니다. 어느 날 제가 정말 용기를 내서 물어봤어요. 당신 대체 왜 이렇게 밖으로만 도는 거야? 나랑은 시간 보내기 싫어. 그러자 남편이 한숨을 쉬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니, 나는 그냥 답답해서 그래. 집에만 있으면 뭐해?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재밌어. 그 순간 저는 무너졌어요. 사십육 년간 같이 산 아내랑 있는 게 답답하다고? 친구들이랑 노는 게 더 즐겁다고? 그럼 난 뭐지? 나는 당신 인생에서 그냥 뒷전인가? 남편이 던진 이 무심한 말 한마디에 나는 이혼을 심각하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결혼 생활 내내 나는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들 키우고 집안일하고 했는데 남편은? 한참 생각하니 내가 남편에게 여자로 보였던 것은 사십 대 초반까지였습니다. 그 후로는 일 년에 이 번이나 삼 번, 오십 대 이후로는 연간 행사로만, 육십 대는 기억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내 인생은 사라졌더라고요. 특히 여자로서의 내 인생이. 거울을 보니 탱탱했던 피부는 없어지고 지금은 주름살만 가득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정신 차려야지.
이제는 나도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으로 가서 서랍 구석에 숨겨두었던 통장들을 꺼내와서 확인을 했습니다. 혹시 집안에 무슨 큰일이 생길까 봐 몰래 모아두었던 가족용 비상금들 모두 합하니 일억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 지금부터는 나만을 위한 돈이다. 이제 이 돈과 위자료를 받으면 나 혼자서 충분히 생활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혼을 결심하니 오히려 속이 시원했어요. 내가 더 이상 외롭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제부터라도 내 삶을 되찾고 싶어요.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살고 싶어요. 그리고 바로 헬스장에 등록하였습니다. 이혼까지는 긴 시간이 걸릴 테니까 지금부터 건강을 챙겨야겠죠. 그리고 친구들에게 차례로 전화를 돌렸습니다. 전화 거는 내 목소리가 너무나도 낭랑했습니다. 미선아, 내일 얼굴 좀 볼까? 지연아, 내일 만나자. 이 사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랜 결혼 생활 끝에 혼자가 되어버린 아내의 선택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